야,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다. 야, 화장실 갔다 올게. 로딩 아직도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다 와도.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조련사 키우기? 아, 조련사 키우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 뇸뇸이? 뇸뇸이? 일단은 뇸뇸이를 쓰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비전 마법사 쪽으로 가던가 아니면은 삼성작을 봐가지고 쿠키가 성당 하나를 주거든? 그래서 삼성작을 하는 방법이 있거든? 주문 습득으로 뇸뇸이나 키울까? 약간 아리 야스오 리롤덱 하면서 겸사겸사 뇸뇸이까지 키워주는 느낌? 어 근데 아 근데 이게 레벨업을 미리 쳐줘가지고 아 이거 바드 좋으자. 헤헤이 조졌네 이거. 그 시절의 뇸뇸이를 기억을 하라고. 야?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까?
결판내 볼까요?
이러, 이러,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서 간식을 일곱 개 주자. 간친남으로 갈게. 간친남. 간식에 미친 남자 스타일로. 그리고 주문 습득으로 어쨌든 뇸뇸이가 원래 잘 강화가 안 되는데 주문 습득으로 키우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뇸뇸이 주문력이 아이템을 원래 못 집어넣는데 넣을 수 있잖아? 그거 자체가 메리트가 크지 않을까? 일단 난 그렇게 생각하는 주의. 뇸뇸이 한번 일 내보자. 응? 일 내야지. 어? 잠깐만. 설마 여기 벌써 존귀한 돼지 저금통 받고 있음? 그런 비상인디? <laughs> 존귀한 돼지 저금통 미쳤다. 이러면 도끼에다가 쇼진 기가 막힌데? 여기에다가 뭘 가야 될까요? 물리딜을 더한다? 어차피 딜이 세니까 빌즈워터로 뇸뇸이 키울 수 있잖아. 근데 이것도 강해지긴 하는데 빌즈워터 쪽이 조금 더 지금 당장에 세고. 자, 아이템 빡빡하게 집어넣으면서. 아, 뇸뇸이 먹이 때문에 배치가 약간 꼬이네. 여기도 존귀한 돼지 저금통이에요. 존나 많네. 미쳐버려. Easter egg? 그런 걸 라이엇이? 자, 뇸뇸이 또 먹어주고요. 모렐로까지 하면은 약간 현자 쪽도 신경 쓰는 거긴 한데, 아 몰라, 모렐로 집어넣어 그냥. 지금 당장에 세게 세게 가버려. 아까워하지마 파동씨. 밥 주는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세 개를 가까이 해놨어. 그러니까 뇸뇸이는 그냥 냅다 너 밥 줄게 따라올래? 뭐 초콜릿 사줄래? 따라올래? 하면은 바로 따라갈 놈이요. <laughs> 아주 의리 제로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녀석입니다. 하지만 성능은 꽤 괜찮하다고.
헉! 뇸뇸이 콱쾅까지? 콱쾅 뇸뇸이 이거 못 막습니다. 일단 콱쾅까지 받아놔요. 이야, 벌써 이성 뇸뇸인데 이 정도 덱파워면은 삼성 찍고 사성 뇸뇸이까지 가면 난리 나겠는데요. 피해량 올라간다. <clears throat> 가비 나셔까지 하나 만들어야겠어. 조련사 뇸뇸아 스킬 추가 백오십 퍼센트까지 삼성 뇸뇸이로 진화했고요.
정령이여, 길을 밝혀.
내셔 하나 꽂아주고요. 레벨업 해주고요. 한번 땡겨주고요. 혼령이랑 사비전까지 받고 싶긴 한데 그러면은 먹이를 하나 놓쳐야 되니까 그런 행동은 용납을 할 수가 없고요. 이걸 뭐라고 하냐? 요친놈이라고 하는 거죠. 뇸뇸이의 미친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asps> 잠깐만, 여기 요들이지 이 자식. 잠깐만, 딱 걸렸다 너. 아, 여기가 우승이겠네. 요들은 아 요들 하 요들 좀 그만 보고 싶어. 요들 좀 그만해 친구들아.
영웅끼리는 친구해도 되지?
자, 이러면은 이거 팔아도 되고요. 째면서 한번 레벨업을 째죠. 빨리 레벨업 하지 말고. 와, 근데 뇸뇸이 전 겁나 센데요? 궁 쓰면 다 죽는데? 신드가 더 세다고요? 이제 곧 사성 뇸뇸이로 진화해요. 기다려보세요. 뭔 연결 불가가 마지막 증강체에서 뜨냐? 치감이요. <laughs> 회복의 구. 신드라를 좀 뽑아야 되는데
Hi.
나이스 신드라 연결해주고요. 조진 내셔 도끼 장착해주고 복원까지. 일단 사성 뇸뇸이까지 가봐야 돼. 사성 뇸뇸이까지 가봐야 딜을 알 듯. 자, 지금 삼성 뇸뇸이 주문습득으로 키운 게 뒷라인이 대략 천 데미지 가량 달았거든? 원터컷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자, 사성 뇸뇸이 나왔고요. 사성 뇸뇸이가 원래 데미지가 이백오십인데 주문력을 이백사십삼 올려서 현재 오백십이라고 하는데 몰라, 데미지가 더 들어가더라. 아까도 보면 천 들어갔잖아. 이백오십인데. 그래서 아무튼 훨씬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갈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유지해야 또 데미지 뭐 여기도 요들군주 뭐 알아서 해라. 아니 콱쾅딜 말고 첫 번째 궁극기에 데미지 그렇게 달았잖아. 콱쾅딜 아니야. 자,
뭐지?
봐봐, 주문습득 뇸뇸이 그냥 삼성 파워 미쳤다니까?
콱쾅 딜까지 나중에 두 번째 궁극기는 더 세겠죠, 뇸뇸이가. 세트를 한번 키워볼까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피바라기도 미리 만들어 놓고 레벨을 땡겨버리자! 굳이 뭐 여기서 reroll 칠 이유가 있나? 자, 여기가 지금 돼지로 좀 막 체력 많이 키우긴 했는데 네 뇸뇸이는 나도 열심히 키웠거든? 아, 일단 뒷라인 거의 딸피 만들고요. 세트까지 넣어주면은 뒷라인 원터컷 나겠죠? 뇸뇸이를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성자가 어느 정도 하면은 <laughs> 뇸뇸아 미쳤다. 야, 그냥 뇸뇸이가 신인데? 왜 내가 하는 것만 센 거 같지? 콱쾅딜까지 하니까 진짜 미친놈이네. 자, 조합 아이템 무로 가지고요. 찍어주고요.
엄청난 잠재력이.
다음 턴에 구렉 가서 세트랑 오른 찾으러 갑시다. 혹시 뭐라고요? 나중에 베이가 삼성 떠도 원콤 되겠다고요? 그 베이가 삼성을 안 만나보시. <laughs> 음... 근데 뇸뇸이 진짜 많이 세지긴 했어. 자, 뱉어주고. 이야, 얘 뇸뇸이 키우는 맛이 있긴 하다. 근데 진짜. 야, 콱쾅 큰 거 온다 이제. 다음에 콱쾅 큰 거 온다. 어? 어쨌든 이겼잖아, 한 잔에. 이건 찍어줄 필요가 없고요. 세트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잉. 세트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잉.
내가 위대한 축복을 전파.
일단 칠 필요 받아. 야, 이거 쇼진 하나 더 만들어서 그거 하자. 쇼진 만들어서 나중에 아지르 템 챙겨준다고 생각하고 피바라기 세트한테 조화되고 조합 아이템 모르 두 개에서 알짝, 알알딱한 거 뽑으면 될 듯? 여기 뭔데 세냐? 또 베이가야? 이런 씨. 구인수 하나 만들어서 나중에 아지르한테 준다고 생각하고 십 렙까지 달려가죠? 이성 신드라가 나왔으니까. 어쨌든 자, 우와, 진짜 데미지 미쳤고요. 두 번째 궁까지. 그러니까 약간 짜잘짜잘한 거는 신드라가 정리해주고 큰 거는 쟤가 정리해준다고 생각. 내가 봤을 때는 체력 삼천 넘었으니까 그냥 앞배치 뇸뇸이 하는 게 좋을 듯? 쓰레쉬도 있고 하니까. 여기 앞배치 뇸뇸이 해서 맞아서 궁극기를 두 대를 빨리 굴리는 게 핵심이잖아.
자, 첫 궁 쓰고 두 번째 궁까지 써야 돼. 회복의 궁까지 있으니까 두 번째 궁까지 무조건 쓸 수 있거든. 그래, 이 구도로 배치를 하는 게 맞아. 광역으로 빨리 뇸뇸이가 궁을 써줘야 돼. 어? 이러면은 후반에는 무조건 과학이죠. 자, 그리고 체력도 어쨌든 백, 이백씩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주문력도 많이 올랐으니까 괜찮아요. 어떡해, 베이가 삼성 나왔어요. 다음 턴에 확정적으로. 와, 저것 좀 너프 좀 해봐. 저거는 대체 뭐지 거리야. 일 등이 항상 게임이 정해져 있잖아. 자, 뇸뇸이랑 앞라인 녹여. 악동 오히려 좋아. 악동 부활시켜봤자 뇸뇸이 궁 한 번에 다 녹을 거 아니야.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할 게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정리할 게 너무 많은데? 야, 어떻게 다 정리했다. 야. 그 많은 것들을 꾸역꾸역 정리했다. <laughs> 돼지 난동꾼 체력 와, 사천 오천 미쳤다. 하지만 뇸뇸이가 나간다면 어떨까? 뇸뇸이 첫궁 발사. 자, 두 번째 발사까지 큰 게 와요. 아, 내가 뭘 본 거야? 야, 근데 망할 사일러스가 다 녹여버리는데? 어? 이건 변수인데? 뭐 그래도 될 수 있는 데까지 해봐야지. 뭐 어쩔 수 있냐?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씨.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베이가 삼성 어떻게 하죠? 아마 육 비전 일, 이, 삼, 사, 육 비전 베이가 일 듯? 아이고야. 일 등 만나는 거? 나 오히려 무서운데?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포기가 꼭 나쁜 걸까요? 포기를 하고 싶어서 포기를 하는 걸까요? 아니, 포기를 하고 싶어서 꼭 사람들이 포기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은 뇸뇸이 중력 삼백오십까지 얼마 안 남음. 이야, 이거다! 뇸뇸이 뻥만. <laughs> 야, 이만 딜 귀하다. 자, 일단 이긴 것 같죠? 자, 이긴 것 같죠? 엥? 일 골드라도 더 벌어야 되나? 아지르 세트. 뇸뇸이, 아, 뇸뇸이를 스쿼트 하면 되겠네. 미친. 그걸 생각 못했네. 뇸뇸이 스쿼트 기가 막히죠. 뇸뇸이 스쿼트 좋은데요? 아깝다. 이거 진짜 할만한데. 아, 저것만 아니면 내가 진짜 할만한데. 나 한번 살려주시는 거야?
아하, 나, 나 어떻게 해야 돼? 나 어차피 신드라 삼성 못 찍는데 이게 상대방이 신드라를 쓰고 있어. 뇸뇸이 가자! 우악! 야, 근데 야, 콱콱 안 써도 뇸뇸이 개 미쳤어 진짜. 좀만 시간 더 보내면 주문력 사백 조 돌파하겠는데? 뇸뇸이 맛이 어떤데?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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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지 않겠어.
어? 야, 탐켄치 삼성이다. 저거는 탐켄치를 바로 해봐야겠는데? 이게 맞지 않을까요? 뇸뇸이 궁 일단 첫 궁 썼고요. 두 번째 궁 썼고요. 야, 때리고 있는 거 맞지 얘들아? 얘들아 때리고 있는 거 맞지? 얘들아 때리고 있는 거 맞지? <laughs> 야, 돼지. 야, 돼지 난동꾼도 개재밌다. 야, 저기도 미쳤는데? 자, 일단 원래 같으면 포기하지만 한번 볼게요. 형님 오공 삼성까지는 조금 빡세실 텐데.
오, 심상치 않은데?
베이가 삼성 두 개 나오는데요? 다음 턴에? 아닌가? 하나 더만 남았나? 두 턴 남았네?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오공 한번 팔고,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이겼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오공, 오공 팔고 이거 싸우는 구도 봤으면 베이가가 졌겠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